블로그의 성공 사례로 남기를 좀 원하시는 케이스이신데, 기존의 블로그 본인이 하시던 거는 너무 사업적, 상업적, 네, 상품 소개 글만 많이 올리시다 보니까 네이버에서 그 저품질 블로그 격으로 해서 노출이 아예 안 됐어요. 그래서 이제 블로그 교육을 이렇게 받으시고 새롭게 블로그를 요게 얼마 안 되셨어요. 새롭게 블로그를 새로 하나 아이디를 만드셔가지고 시작하신 케-, 케이스거든요. 했는데 이제, 음, 뭐 이분 같은 경우에는 포토샵도 좀 하셨고 저희 기관에서 운영하는 컴퓨터 관련 교육들은 전반적으로 좀 하신 케이스세요. 그래서 그러시면서 이제 거기에서 또 인맥을 좀 넓히셔가지고, 그래서 지금 보면은 소매로 어, 항아리 전통 옹기들을 판매를 하시거든요. 판매를 하시는데 해당 이제 이전에 설명드렸던 것처럼 물품 내가 될게 온라인으로 당신이 한번 판매해 보세요. 이렇게 해서 이제 지금 온라인상으로 많이 지금 이제 제가 볼 때는 다양하게 다 하시는 것 같아요. 독자적인 홈페이지 쇼핑몰도 하시고, 그 다음에 지마켓도 하시고, 그 다음에 네이버 쇼핑인 이제 스토어팜도 하시고, 보니까 어쨌든 이용 수단적인 부분 자체는 다양하게 하시는 것 같아요. 근데 이제 본인은 주로 이제 블로그 쪽 통해서 이렇게 하시는 편이시거든요. 어, 지금 보면은 항아리 파는 곳이라고 검색 이렇게 해보면, 항아리 파는 곳 이렇게 검색 이렇게 해서 블로그 영역에 찾아보면, 네, 이전에는 크게 노출 안 됐는데 만 팔천육백육십 개 중에서 위에서 이렇게 쭉쭉쭉 내려와 보면은 이제 여기서부터 이조 전통옹기 숨쉬는 뭐 항아리 뭐 이렇게 요, 요걸 이게 닉네임이세요. 아, 이게 제목입니다. 이게 제목, 제목. 여기 제목, 이게 글 제목, 여기 내용 이렇게 돼 있습니다. 그 다음에 밑에 또 있죠. 여기 항아리 파는 거 이조 전통, 전통옹기 주인장 들깨보리 뭐 이렇게 또 내려가면 여기 또 있죠. 항아리 파는 곳 이조 전통옹기 주인가, 주인장이 과메 어쩌고 저쩌고 이렇게 하신 걸 또 올라가 있으시고, 쭉 지금 보면 다, 다 지금 이게 만 팔천육백육십 개 중에서 열 페, 아, 그러니까 첫 페이지 열 개 중에 지금 보면은 제일 상위는 아니지만 어, 네 번째, 다섯 번째, 그 다음에 여섯, 일, 일곱, 여덟, 아홉, 열 개 이렇게 가 다 지금 현재 이 본인이 이제 올리신 글이 이제 노출이 되시는 거예요. 네. 지금 보면 광고도 하세요. 네. 파워링크 광고도 따로 하시긴 하거든요. 하시는데 어, 블로그를 통한 이거는 무료니까, 네, 본인 입장에서는 이제 이게 제일 효과적인 거죠. 비용 대비. 비용이 거의 안 드니까요. 네. 그래서, 어, 지금 보면 다 이렇게 이렇게 그래서 이제 이분이 쓴 글 자체를 찾아 들어가 이렇게 보시면은 글수가 지금 현재 칠십다섯 개 정도 올리셨어요. 카테고리가요, 네, 옹기 이야기, 데일리 라이프, 음악, 추억의 사진, 그 다음에 뭐 사진 또 있으시네. 항아리 이야기, 학독 이야기, 다육이 이야기 뭐 이렇게 해놓으셨고, 전체적인 레이아웃은 이 단으로 해놓으셨어요. 이 단으로 해놓으셨고, 상단 타이틀 이미지 중심적으로 <clears throat> 만드셨고, 어, 전체적인 글은 어떤 거를 올리는지는 프롤로그를 클릭해보면 이렇게 파악이 되거든요. 네. 그래서 지금 보면은 어, 이전에 비해서요, 예전에는 주로 이제 제품 소개 중심적인 글만 계속 올리셨어요. 네. 하루에 열 개씩 이상 막 올리셨거든요. 근데 지금은 보면은 일상적인 측면에 대한 글도 올리시고, 그 다음에 일상적인 어떤 경험치적인 부분들을 네, 반영하셔가지고 뭐 항아리 파는 곳, 이조 전통옹기, 주인장, 들깨, 보리, 현미 등으로 강정 만들어봤어요. 이렇게. 네, 얼마 안 있으면 이제 구정이니까, 네, 구정에 관심 있어 하는 이제 정보 중에 이렇게 이제 그 강정 만드는 과정들을 또 이렇게 찍으셔가지고 또 올리셨더라고요. 과정적인 부분들을 이렇게. 근데 해당 키워드를 이제 홍보하고자 하는 키워드는 근래에 <clears throat> 조금 조금씩 노출을 이렇게 시키시고 있는 편이거든요. 네. 그래서 항아리 파는 곳, 이조 전통옹기 뭐 요 키워드 두 개는 꼭 가지고 가시는 것 같아요. 네. 그러니까 이제 해당 이 키워드로 검색을 하니까 이 키워드가 포함되어져 있는 글들이 찾아지는데 여기에 이렇게 네, 반영이 되어지시거든요. 네. 그래서 어, 초기에는 블로그를 신규로 새롭게 열었다든지 아니면은 <clears throat> 네, 만들어져 있는 블로그를 전혀 안 쓰다가 사용하기 시작하시면은 네, 노출도는 원래는 활동적 지수에 따라서 이 노출도가 정해지는데 어, 활동성이 전혀 없는 상태에서 활동을 시작하면 노출도는 서-, 초기에는 높아요. 네, 초기에는 높은데 그게 이제 유지가 되려면은 블로그를 꾸준하게 써 나가셔야 되고, 네, 해서 한 이 개월 이상 정도에서 그 판가름이 나거든요. 그 상태로 한 이 개월 이상 계속적으로 이제, 어, 본인이 꾸준하게 블로그 관리하셔가지고 상위 노출을 유지했다 그러면 계속 가요. 계속 가는데 이제 그렇지 않은 경우에 뚝뚝 떨어지거든요. 네. 그래서 보면은 일례로, 어, 제가 아시는 분 내 사례도 그냥 언급해드리면 뭐 재민이라는 이름에 네, 아이 이름이 많겠죠. 많은데 재민이 이렇게 하니까 통합 검색에서 제일 순위가 제일 높게 재민이 세 번째가 빠지다 뭐 이렇게 네, 사랑하며 살자라는 네, 블로그 제목이에요. 블로그 제목이고요. 네, 아, 제가 아시는 분인데 네, 어, 이백구십오 개 정도 글 이렇게 적으셨는데, 지금 보면은 거의 상위, 거의 상위에 노출되세요. 해당 글들 주로 이제 그 리뷰 글을 중심적으로 많이 쓰거든요. 많이 쓰는데 이 리뷰적인 부분 자체가 이게 홍보란 말이에요. 홍보글인데, 어, 홍보글에 대한 비중도가 너무 높으면 이게 떨어지는데, 이분 같은 경우에는 일상적인 글을 또 섞어서 적절하게 많이 쓰세요. 그래서 지금 보면은 어, 음, 뭐 일 단위 방문자 수도 그렇고, 그 다음에 뭐 이웃 수도 그렇고, 네, 어, 그래서 이분 같은 경우에는 이제 그 해당 블로그를 통해 가지고 개인적으로 리뷰 좀 써주세요 뭐 이렇게 이제 의뢰하시는 분들도 계시고, 네, 그런 편이거든요. 그래서 어쨌든 지금은 제가 요지대로 말씀드리고자 하는 부분은 블로그를 활성화시키는 단계에서 보실 때, 어, 블로그는 하나는 꼭 가져가시는 게 좋으세요. 가져가시는 게 좋고, 블로그 본연의 취지에 맞게끔 쭉 이제 그 해가시다가 거기 내에 이제 <clears throat> 본연의 취지는 이제 개인의 경험이나 관심이나 뭐 생각, 뭐 일상적인 어떤 부분들을 시간적 흐름에 따라서 차곡차곡 적어 나가는, 네, 형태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 네, 그래서 그 관심적인 측면 자체가 어, 하나의 주제가 좀 잡히시면 좀 좋은데, 네, 뭐 드라마에 관심 있다, 뭐 드라마의 그 관심 내용들을 단계별로 적어 나가신 것도 괜찮고, 네, 주기성을 가지고 있는 것들을 어, 잡으시면 좋긴 하죠. 네. 자, 어쨌든 네, 뭐 사례적인 부분들 한번 말씀을 한번 드렸습니다.